열두 시 정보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사회 정보와 화제광장 열두 시 정보데이트 홍승섭입니다. 오늘은 한방 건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아, 박요셉 한방병원의 박요셉 원장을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날씨가 이제 가을에서 거의 겨울로 접어드는 그런 날씨인데 이제 그 비도 많이 오고 있고요.
그렇죠?
별로 이렇게 기분이 썩 좋은 그런 <laughs> 계절은 아닌 것 같은데 요즘 한방병원에는 어떤 환자분들이 많이 오세요?
예. 이제 비가 오기 시작하고 또 음산하지 않습니까? 날씨가 말씀하신 대로.
네네.
그러니까 관절질환 환자분들이 오늘 또 많이 오시고, 예, 또 계속 저번 주부터 어, 관절염이라든가 또 뭐 관절에 에, 또 그 쥐가 난다든가 관절 쪽에 에, 막 뭉친다, 또 어, 아프다, 이런 분들이 지금 꽤 오시고 계시네요.
관절질환. 네. 아, 그렇군요.
네네.
뭐 비가 오거나 그러면 어르신들이 가끔 아이고 비가 올려나, 비가 오기 전에 비가 올려나 보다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네.
어디가 이렇게 쑤시면 어, 비가 온다는 그런 저거고요.
그렇습니다. 예. 예.
뭐 이렇게 저 아리조나주 같은 데는 비가 안 오고 워낙 그 더워서 그런지 이 관절 질환 환자들은 그쪽으로 겨울에 많이 가신다고 그러대요.
네.
<laughs> 네, 비가 안 오니까.
그렇죠. 예. 돈 있는 분들이 가시죠.
그죠.
<laughs>
그럼 자, 이 관절 질환 환자들은 이제 구체적으로 그게 어떤 환자들입니까, 그게?
관절은 우리 대표적으로 우리 몸을 나누면 수백 개의 관절이 있거든요. 적은 관절이 많이 있지만, 예, 큰 관절을 대변해 봤을 때는 이제 목, 목이 이제 대, 대표적이고요. 목이 아프다, 이런 이제 목이 또 뭐, 어, 이렇게 잘 안 돌아간다, 아, 이런 목의 관절, 목 관절, 이제 이게 이제 많이 좀 오시고, 또 어깨가, 어깨 관절이 이제, 에, 이제 뭐냐, 팔을 올리기 어렵다, 또는 어깨 관절이 거기가 이제 뭉쳐가지고, 어, 막 밤을 못, 에, 잠을 못 잘 정도로 어깨가 아프다.
네.
또 팔을 못 올린다, 팔을 뒤로 하기가 어렵다. 그건 어깨 관절이거든요.
네.
이제 그런 어깨 관절 환자가 많이 오고, 또 이제 또 많이 오시는 분들이 허리 쪽에 불편함이 오시는 분이 많아요. 그러니까 앉았다 일었을 때 아프다든가, 또는 뭐 걸을 때 힙 쪽으로 아프다든가, 또 좌골신경통으로 다리까지 막 허리부터 다리까지 땡기면서 아프다든가, 이런 이제 허리에서 어 이제 오시는 분들이 많고, 또 대표적으로 이제 큰 관절을 따지면 이제 또 무릎 관절이 굉장히 크지요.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무릎이 붓고, 어, 무릎이 이제 굴신, 그러니까 이렇게 굽혀지질 않는 거예요.
무릎. 네.
예, 이제 그러면서, 어, 무릎 쪽으로 이제, 예, 이렇게 우리가 항상 거, 뭐 걷는 것은 거의 잠잘 때 빼고는 무릎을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한쪽 무릎이 안 좋다 보니까 이제, 예, 힘을 이제 반대쪽으로 주다 보니까 이제 그래서 양쪽 무릎이 아주 안 좋으셔서 지팽이를 짚는다든가 또는 이렇게 저 뭐냐 심하시면은 이제 휠체어를 이용하실 정도로 어, 무릎이 또 많이 망가져서 오시는 경우가 많고, 어, 또 요새 그 관절 질환 환자들이 이제 이런 경우는 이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목, 어깨, 허리, 관절 이런 무릎은 이제 오랜 동안 이제 쓴다든가 오랫동안 이제 뭐 일을 하시다 보니까 한 가지 동작으로 하신다든가, 예, 이제 그러다 보니까 만성적으로 이제 어떤 그 어, 동작에서 또 직업적으로 오시는 그런 질환들이 많이 있고, 또 이제 요즘 또 오시는 분들이 예, 넘어지거나 교통사고, 어, 약간 좀 여기에 좀 비가 오다 보니까 산 같은 데 가셔서 낙엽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네.
그 낙엽이 떨어지니까 이제 미끄러워요, 거기가. 예, 그래서 이제, 예, 넘어져 가지고 발목 같은 데를 삐고, 그런 분들이 이제 또 한두 명씩 오시고, 또 교통사고가 이제 갑자기 이제 비가 쏟아지다 보니까 이제 교통사고가 나시면 이제 목, 어깨, 허리 쪽으로 페인이 많이 오거든요.
아하, 그렇죠. 아, 네.
예, 그래서 그쪽으로 이제 좀 이렇게 불편함을 느끼셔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특히나 요새는 그 갑, 날씨가 네 시만 넘으면 어둑해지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 시 반이면 해져요.
예, 거기다 비까지 오게 되면 시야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예, 교통사고가 좀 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교통사고 환자분들이 요새 목 어깨 치료를 위해서 또 많이들 오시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예, 네.
이 관절도 뭐 곳곳이네요. 보니까 목 관절, 뭐 어깨 관절, 허리 관절, 무릎 관절.
그렇죠. 예. 네.
이 또 어르신들 미끄러워서 넘어지시면 이렇게 힙 쪽에 그 또 뼈가 또 어, 부러지거나 뭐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렇죠. 아, 큰일 나죠.
네.
그분들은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그죠.
예, 그래서 노인분들이 넘어지셔가지고 고관절, 허리 쪽으로 그, 어, 거기가 금이 가거나 부러지시면요, 돌아가시는 분도 있어요.
그죠.
예, 그, 그 복구가 안 되니까.
네.
예.
그렇군요. 이 사실은 물건도 오래 쓰면 이제 노후화되듯이 우리 사람 관절도 오래 쓰다 보니까 이렇게 좀 나약해지고, 아, 아무래도 이제 연골이 많이 빠져나가고 골다공증 그런 현상이 있다 보니까 이런 관절 질환 환자들이 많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걸 치료하려고 하다 보면, 어, 이 한방을 가고 싶어 하는 분도 계시는데 그분들이 또 이 한방으로 가면은 과연 이게 보험이 되나 안 되나 뭐 이런 걸 걱정하는 분도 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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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게 이제 어, 관절이 심한데 보험이 안 된다면 한방에 가기가 좀 어렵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근데 안 되나요? 관절 시- 질환은?
어, 아닙니다. 그 관절 질환에 대해서는 보험이 잘 되지요.
잘 돼요?
예, 예. 보험 처리가 잘 되고요. 어, 뭐, 그, 어, 보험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에, 뭐 거의 저희는 이제 뭐 노인분들 보험까지 다 이제 우리가 메디케어까지 다 받아, 받기 때문에, 예, 보험이 뭐 거의 다 되는데, 안 되시는 경우가 딱 두 가지가 있어요.
네. 어, 뭐가 있어요?
뭐냐면, 어, 보험을 들으실 때 이제 침도 커버되고 다 되는데 deductible이 많으신 분들, 예를 들어 오바마 케어 때문에 이제 어, 강제로 이제 들으신 분들인데 deductible이 막 사천 불, 오천 불, 예, 이렇게 그걸 먼저 내셔야 이제 커버가 되니까.
아, 네네. 사천 불, 오천 불 미만이면 내가 내야 되는 거죠.
Deductible.
내가 내야 돼요. Deductible이니까.
그렇습니다. Deductible은 자기 부담이니까 그 침 몇 번 맞자고 뭐, 뭐 이천 불, 삼천 불, 사천 불 낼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건 수술을 위해서 진짜 쓰는 거지.
어, 그렇군요.
그것은 걸 실효성이 없고, 두 번째로는 이제 그 회사에서 특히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제 뭐 안과라든가 치과라든가 이 침 이런 건 특수, 특수한 분야이기 때문에 그냥 메디칼 쪽으로만 coverage를 넣고 이제 그렇게 이제 안과라든가 치과라든가 뭐 한방 쪽은 빼버리는 수가 있어요.
네. 음,
보험료를 이제 좀 절약하기 위해서.
어, 그렇군요.
예, 그런 경우는 보험이, 예, 카드가 와도 이제 커버, 아니, 커버가 이제 안 되시는, 뭐, 못 해드리는 거죠.
어, 예, 그런 뭐 부분이 좀 있겠네요.
<laughs>
Deductible이 너무 많으신 분들은 커버가 안 될 수도 있겠습니다.
예. 예.
자, 그래서 이제 그 침이나 침 치료나 이 한방 치료 효능은 좋다고 알면서도 또 못 가는 분도 계시는데 효능, 효능은 원래 좋은 거 아니, 아니겠습니까?
음. 네. 예. 그렇죠. 근데 이제 말씀하신 대로, 예, 치, 이렇게 문의가 오면, 아, 내가 이렇게 허리가 아프고 이렇게 하는데 침 맞으면, 어, 효과 뭡니까?
네.
이렇게 문의들을 하지요. 예, 그런데 사실은 이제 침을 처음 이제 한방 치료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이제 그런 이제, 예, 이제, 예, 저기를 의문, 저기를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 한 번 맞으시면은 이제 굉장히 이제 막 좋은 걸 느끼시죠.
네.
예, 그래서, 어, 이제 그렇게 문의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보면 이제 서양의학에서, 어, 이제 뭐, 어, 관절에 대한 이제 진통제를 계속 먹어도 안 낫고, 이제 어떤 경우는 이제 진통제 먹어도 뭐 아예 안 듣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예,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제 차선책으로 한방치료를 이제 선택을 하시려고 그러시는 겁니다.
네.
예, 그런데 그분들한테 이제 와서 한번, 한번 맞아보시라고, 예, 그렇게 와 보시면은 첫날 벌써, 예, 놀라시죠. 그분들은. 예, 대단히 좋다고 그러시고, 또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예, 지 박요셉 한방 의원은 이제 그, 이 모든 해독 프로그램을 또 기계 같은 거다 이런 걸 다 발명 특허를 받았지 않습니까? 근데 딴 데는 이제 침만, 침만 똥똥똥 놓고 가세요. 그러지만은 우리는 그 해독요법의 기계와 그 발에서부터 온 몸을 우선 독소를 빼줍니다.
네.
독소를 해서 만병일독이라고 만 가지 병이 독소에서 오니까 관절도 그 모든 독소가 껴서 그렇거든요. 관절 사이에. 그 독소를 풀어주면 안 됩니다. 풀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해독요법을 해서 특허받은 장비로 전부 해주고 한 일곱, 여덟 가지를 더 해주는데, 뭐 어떤 분들은 오 이렇게 많이 해주는데 에, 어떻게 막 그 겁을 내는 거예요. 뭐 차지가 많은 줄 알고.
네.
똑같습니다.
아, 그래요?
예, 뭐 오히려 더 저렴하게 받고 그 보험도 돈 나오는 건 똑같습니다. 침만 똥똥똥 놓고 가세요 하는 보험이거든요. 그러나 한 일곱, 여덟 가지를 더 해주고, 어, 보험에서 돈 나오는 것은 뭐 똑같습니다.
네.
그러나 우리는 서비스 차원에서 관절 질환 이런 것이 뭐 침만 똥똥똥 놓고 와서 열 번 맞을 걸 해독요법을 해서 하면은 한 두서너 번이면 벌써 끝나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효과들도 많이 보시고 또 그런데 저는 즐거움을 갖는 거니까, 예, 환자들 왔을 때 많은 서비스와 또 좋은 양질의 치료를 해주는 거.
네.
예, 이것이 저의 이제 한 삼십 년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쪽으로 신경을 많이 써요. 그러다 보니까 환자들이 웃고 나가는 게 저는 그날 하루 스트레스가 <laughs> 없어지니까 효능은 오시면, 지 박요셉 한의원 오시면 효과는 꼭 보십니다.
아하하하, 네. 네.
네.
그렇군요.
예.
이 한방치료, 이렇게 한방 운영하다 보면 매일매일 그 일정에 바쁘실 텐데, 언제 그 해독 치료하는, 어, 그런 장비를 발명을 하셨는지 그것도 좀 궁금해요.
예. 그, 사실 제가, 아, 이제, 에, 쭉 하다 보니까 항상 느끼는 게 뭐냐면, 침과 또 서양의학에서도 진통제 처방이고 또 침과 한약 처방도 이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원리를 보니까, 아, 이 모든 병의 뿌리가 독소에서 오는구나.
네.
이제 그걸 착안하게 된 거죠. 그 독소가 간단히 말하면 사람들이 독소가 뭐지? 이렇게 막연하게 생각하는데 지금 음식물에서 방부제, 농약, 야채, 농약, 또 우리가 이 인스턴트 식품에 방부제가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 예, 그런 거, 또 수질오염, 또 공기 매일 매연, 한국에서는 뭐 황사, 이런 것이 우리 몸에 들어가면요, 관절질환, 뭐 심지어는 암까지 다 생기는 거예요.
네.
그게.
네.
그것을 해주지 않으면, 예, 치료가 잘 안 되는구나. 이제 그래서 그걸 한 이십 년 연구를 한 거지. 예, 그래서 이제 십 년 만에 이제 특허를 이제 다 장비와 모든 걸 특허를 <laughs> 받게 된 거지. 근데 연구를 사실 한 십 년 했어요.
네.
해독요법에 대해서.
아, 그렇군요.
예, 예.
자, 해독을 하면서 이제 그 근원적인 치료까지 다 해주시는 그런, 아, 게 되겠는데요. 이, 이제 한방, 아까 보험 얘기도 좀 했지만, 한방에서, 어, 보험은 어떤 것이 커버되고 어떤 것이 커버 안 되는지 그것도 이제 궁금한데요.
예. 예. 예.
어, 아까 deductible 말씀하셨잖아요.
네네.
그거 말고도 또 다른 질환 뭐 커버 안 되는 것도 있습니까?
아, 그렇죠. 아, 좋은 질문 하셨는데, 이제 그 보험에서 오시는 경우는 이렇게 뭐 목이 아프시다, 허리가 아프다, 이런 관절종은 백 퍼센트 되는 거고요.
네네.
예, 뭐, 예, 두통이 있거나 다 되는데, 안 되는 게 있어요.
관절 부분 다 되고. 네.
예를 들어서 뭐 소화가 안 된다.
소화가 안 된다.
예, 그리고 또 무슨 뭐, 어, 위장병이 있다. 무슨 간에 무슨, 아, 뭐, 예를 들어서 뭐 간경화라든가, 또 내지는 이제, 에, 뭐, 어, 갑상선이라든가 이런 거 있잖아요.
네네.
어, 이런 어떤 그 내분비 계통에, 예, 내분비 계통, 예, 이런 계통은, 예, coverage를 안 해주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네. 좀 양방에서 치료받을 성향의 것이네요, 대부분 그게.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
네. 그게 정부에서 인정을 아직은 안 해주시나 본데.
아니, 이제, 아, 다 안 된다는 게 아니고, 안 해주는 보험회사가 있어요.
네네. 그렇죠.
예.
네.
다 안 해주는 건 아니에요, 보험회사별로. 근데 보험회사가 너무 많고, 그 약관이 굉장히 그, 그 아주 막 그 보험마다, 같은 보험이라도 환자마다 다 약관이 또 달라요, 그게.
네네.
coverage가 다르고. 그래서 우리가 그걸 다 check up을 보험을 가지고 오시면, 본인이 물론 그걸 다 알아야 되는데, 그 영어로 돼 있으니까 이제 다 못 읽어보지 않습니까?
네. 그죠.
근데 우리가 이제 그 초점을 가지고, 어, 이제 물어보죠. 그 보험회사에.
음.
그래서, 어, 보험증을 가져오시면은 제가 이제 다 교통정리를 해드립니다. 예, 아프시고 안 아프신 거 다 교통정리 해주니까, 뭐 노인분들 뭐 메디케어도 다 되고 그러니까 오시면 뭐 다 제가 알아서 해드리고, 예.
네. 네.
또 보험이 안 되시면 또 뭐 그냥 또 병원 고치셔야 되니까 뭐 저렴하게 해드리고, 또 돈 없으면 뭐 그냥 무료로라도 해드려야지 어떻게 합니까?
그죠. 네.
예, 예.
요즘은 이제 육십오 세 이상 그 장애인들 또 육십오 세 이상, 어, 분들을 위한 그 메디케어 연방정부에서 이제 어, 이게 지원해주는 메디케어 보험도 어, 침 맞는 거를 이제 인정하는 보험회사들이 많이 늘어났어요.
예. 예.
네, 그것도 좋은 현상인 것 같습니다.
예.
네, 점차 늘어나고 이제 다른 부분도, 어, 이렇게 점차 이렇게 한방에 대한 인식이 달라지면서 좋아지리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자, 오늘 이제 모처럼 오셨는데 이제 지금 이 가을, 자, 늦은 가을일 수도 있고 또 이제 겨울이 이제 오고 있는 그런 시점에서 되게 이렇게 환절기는 되게 어르신들이 어, 갑자기 세상을 떠나는 분들도 계시고, 네, 이 환절기를 넘기는 게 이렇게 만만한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네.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늦은 가을, 초가, 초겨울 건강관리에 대해서 한번 한 말씀 들어보고 싶네요.
네. 예. 예. 그, 참 좋은 질문이신데요. 그, 가장 우리가 병을 얻기도 하고 병이 깊어지신 분들이 돌아가시는 계절이 그 가을에서 겨울 넘어갈 때.
네.
예, 그때 이제 그 많은 분들이 이제 중풍, 풍뚝도 많이 오고 또 관절 질환도 많이 오고 또 그 만성 질환에 계신 분들이 또 뭐 자꾸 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아요.
네.
엊그저께도 하, 하, 하루에 예, 참 제 아시는 분이 두 분이나 돌아가셨는데 예, 이, 이, 아, 열흘 전에 예, 그랬는데 왜 그러냐면 이 가을철은 우리가 한방에서는 겨울, 가을에서 겨울 넘어갈 때는 이게 살기가 있다고 봐요.
어허. 음, 살기.
살기, 기운. 예, 그것은 이제, 아, 하늘의 그 별정기로 보는 거죠. 한방에서는 이제 기운을.
어허.
그러면 태양도 기운이 있고 달도 기운이 있고 별도 기운이 있는 거거든. 그리고 우주는 그래서 서로 만유 인력에 의해서 서로 그 기운을 가지고 있는 건데, 약해진 별은 에, 강한 별에 딸려가는, 그래서 별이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네.
그게 이제 별똥별 아닙니까?
어, 그렇습니까?
<laughs> 그래서 이 우주도, 우주도 그런데 인간도 마찬가지예요.
<laughs> 네, 네.
이 사람도 이 기운이 좋은 기운도 있지만 계절이 바뀔 때는 이 형욱성이라든가 이런 그 이 별정기에서 나오는 그 극강한 그 독소의 기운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쐬니까 이 낙엽이 지는 겁니다.
어허.
그러면 이 낙엽이 안 지면 가을에 맨날 푸르른데 이걸 겨울에 어떻게 이걸 당해낼 거예요? 이게 나무가 죽어버리지. 다 동사에 죽어버리지.
네, 예.
그래서 어, 어, 형욱성의 살기를 가지고 이 낙엽을 죽이는 겁니다. 그게 세월의 이치요.
어허.
세상의 이치라고.
네.
그런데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요. 그런 기운이 있을 때는 우리가 정기가 약하거나 기운이 약할 때는 그런 기운을 우리가 영향을 받게 된다 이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옛날에 막 한국에서는 예, 기운들이 약하고 저기 할 때는 그 감기, 감기가 무슨 뭐 무슨 독감이다, 무슨 독감이다 막 엄청나게 그 독감의 종류가 많았지 않습니까?
음,
예, 그렇듯이 우리가 가을철에 겨울로 넘어가는 문턱에서는 예, 우리가 몸을 잘 관리를 하셔야 되는데, 첫째는 이, 이 외부에서 저녁이라든가 낮에 그 찬 기운을 너무 맞으시면 안 돼요.
네. 어, 밖에 나가서 찬 기운을 많이 받으면 안 된다.
비, 비라든가 예, 찬 기운을 맞으시면 안 됩니다.
비도 안 좋고.
그게 가장 해롭고, 두 번째로는 이제 그 주무실 때에 그 일교차, 그러니까 이제 뭐, 어, 이게 뭐, 이거 날씨가 이제 뭐, 주, 뭐 또 뜨뜻할 때도 있고 여기가 저 일교차가 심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래서 요 바람도 엄청 불었지 않습니까?
맞아요.
예, 그래서 바, 아, 방에 그 이 온도를 이, 좀 평상적으로 이렇게 잘 가꾸시면, 그러니까 저 온도를 조절하면서 이 차가운 바람을 갑자기 나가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막 여기 저 엊그저께 바람 세게 불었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어 밤에 방에 있다가 그런 차가운 바람을 갑자기 맞으면 잘못하면 쓰러져요. 그, 예, 냉기가 갑자기 들어오니까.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조심하셔야 되고, 예, 이제 그리고 그 대신 또 이렇게 실내에서 어, 운동하는 걸 좀 권해드리지, 저는요.
어,
실내에서 뭐 운동을 좀 맨손 체조 같은 운동법이라도 좀 개발을 하셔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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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어, 자전거도 타잖아요. 실내에서.
그렇게 하시고, 예, 이제 섭생, 잡숫는 것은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에, 이 곡물을 드셔야 돼요. 곡물은 이제, 아니, 이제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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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물이라는 게 뭐냐면 열매 종류.
음, 곡식 종류.
예, 가을에 열매가 다 맺히지 않습니까?
열매. 네, 네.
그 밤 같은 것도 다 가을에 따고, 다 가을에 따잖아요.
그죠.
요 뭐 너트, 너트, 요 열매 종류.
음,
그걸 많이 드셔야 돼요. 예, 여기, 자, 뭐 또 뭐 피스타치오 뭐 이런 거.
너트, 호두, 잣, 네.
예.
밤, 뭐 이런 거 다.
밤, 예. 그 너트 종류가 그 굉장히 좋습니다. 미네랄도 들어가고 칼슘에서부터 영양분이 다 들어가 있어요. 예, 그래서 저는 오늘 아침에도, 어, 우리가 성경에도 있지 않습니까?
네.
열매와 그 모든 야채를 그 참 주식으로 삼으라고 했듯이 그걸 먹으면 틀림없어요.
음, 네.
저항력도 강해지고, 예, 그러시면서 이제 몸이 약하신 분들은 뭐 보약을 좀 드시는 것도 권해드리죠. 그건 적극적인, 적극적인 방법이지.
환절기에도 보약, 보약 좋다고 그러죠. 그렇죠.
예, 예, 적극적인 방법.
환절기에 보약 많이 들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왜 환절기에 이렇게 보약을 드는 게 좋은 거예요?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몸이 약해지면 쓰러지기도 하시고 또 저항력 몸에 약해지기도 독감이라든가 감기도 오고 이러기 때문에 이제 그것을 확실히 면역력이 증강하죠.
네. 몸이 허약해지니까. 오, 네.
잡수시게 되면. 예, 그렇기 때문에
한겨울을 또 이렇게 지내려면 몸을 좀 많이 그 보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영양 보강을.
그렇습니다. 네.
한여름을 또 잘 보내려면 그 봄과 여름 사이에 그 환절기에 또 이렇게 그 보강을 하시면 좋겠고, 네, 그런 측면에서 이 가을철, 겨울철 건강관리 여러분들 각별히 신경 써두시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급작스럽게 이렇게 찬 공기 쉬거나 이런 건 안 좋다고 얘기하시네요. 잘 적에요.
네.
뭐 좀 딴 데는 몰라도 발은 내놓고 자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도 그 비교적 그런 편인데.
아, 아, 발이 좀 더우신가 보군요, 우리 홍점님.
어, 그러니까 좀 뭔가 발이 시원해야 좀 잠이 저는 잘 좀, 근데 오히려 그게 안 좋다고 그러던데요.
아, 그러셨구나. 그 두한족열이라고 그러죠.
네.
두한족열. 그건 뭐냐면 머리는 차게 해주고 에, 다리는 따뜻하게 해줘야 수승하강, 위로 올라가고 내려가는 게 서큘레이션, 이게 순환이 되는 거예요.
아, 머리가 차고. 와. 오히려 거꾸로 해야 되는군요.
예, 그런데 이제 발이 이제 종열증이 발이 좀 뜨거우신 분들은 이제 그런데 그런 분들이 대부분 혈압이 조금 있으신 분들, 예, 약간 그러신 분들이 이제 머리가 뜨거워지니까 다리, 그 대신 다리는 차가지고 이게 언밸런스지, 밸런스가 안 맞는 건데, 예, 뭐 건강에 좋지는 않은 거죠.
음. 네네. 아하. 네.
그렇게 하시면, 예.
예, 오늘, 아, 박요셉 한방병원의 박요셉 원장과 함께 했는데요.
이 박요셉 한방병원은 갈수록 그렇게 번창해서 지역별로 이렇게 뭐 지원이라고 그럴까? 지점병원이 있잖아요.
네네.
어디 어디 있죠?
이제 페더럴웨이는 이제 에, 본점으로 이제 우리가 이제 오래 했고, 타코마 있고 린우드에 있습니다.
네.
세 군데 있습니다.
네. 세 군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린우드, 페더럴웨이, 어, 타코마 세 군데 있고요. 어, 대표 전화도 좀 하나 알려주시죠.
예, 이오삼 팔일오에 구일구일 하시면 세 군데 예약을 다 받으실 수 있고요.
네.
이오삼 팔일오에 구일구일이나 사이오 칠팔칠 구일구일이나, 예, 뭐 둘 중에 아무거나 하셔도 예약은 다 어디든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대표 전화니까요.
네. 이, 이오삼에 팔일오에 구원구원.
예. 예. 예.
네. 아, 구천백구십구 번입니다. 이오삼 팔일오 구천백구십일 번 해주시거나, 어, 혹은 복잡 전화로 쓰실 분들은 사이오 칠팔칠에 구원구원, 칠팔칠에 구원구원으로 하셔서 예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전화번호를 아주 잘 잡으신 것 같아요.
아, 예.
구원구원. <laughs> 네.
<laughs> 예.
교회에서 되게 이런 또 전화번호를 많이 좋아하는데요.
네.
네, 팔일오 광복절에 구원구원, 네, 이렇게 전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벌써 이렇게 이 지역에서 병원 이렇게 운영하신 게 삼십 년 되셨다고요?
예, 그렇죠. 예.
네, 이 지역에 토박이 한방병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어, 한의사 라이센스 번호로 따지면 뭐, 뭐, 제가 제일 오래된 것도 같고, 예, 예, 뭐, 그건 뭐, 확실한 건 아니지만.
어, 그렇습니까?
근데, 좌우간 뭐 하다 보니까 어떻게 임상을 한 삼십 년 했습니다.
네.
네네, 네네.
네. 자, 오늘 박요셉 한방병원 원장과 함께 했는데요. 꾸준히 해독요법도 연구하시고 또 발명특허도 제품도 만드셔서, 어, 이렇게 환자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아, 여러분들의 문의는 이오삼 팔일오 구원구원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